안녕하세요. 이번에 리뷰할 위스키는 피트 위스키인 라가불린 십육인데 아일라섬 피트 삼 대장 중에 하나입니다. 보틀을 살펴보면 라가불린은 게일어로 방앗간의 분지라는 뜻이고 설립 연도는 천팔백십육 년도에 설립하였다고 나와 있습니다. 라가불린의 설립자는 존 존스턴이라는 남성이 설립하였으며 여러 소유자를 거치다 천팔백칠십팔 년 피터 맥키라는 화이트 호스 창립자에 의해 통합되었고 여기에 창립자의 서명이 기재되어 있습니다. 천구백이십사 년 디아지오로 통합되어 현재까지 유지되고 있습니다. 라가불린 증류소는 master distiller라는 개념보다는 distilling manager라는 개념으로 그라함 루지라는 분이 하고 계신다고 하며 생산량은 이백삼십만 리터가 생산되지만 십육 년간의 숙성을 통하여 많은 양이 Angel's Share로 사라진다고 합니다. 그중 생산되는 구십 퍼센트는 라가불린에 사용되고 십 퍼센트는 화이트호스 blended 위스키로 사용된다고 합니다. 라가불린의 알코올 도수는 사십삼 도이고 cask는 이엑스 버번과 이엑스 sherry cask를 사용한다고 하며 피트의 함량은 삼십에서 사십 피피엠 정도라고 합니다. 여타의 일반적인 위스키는 피트 함량은 이 피피엠 정도로 극히 미량인데 반해 피트 위스키 삼 대장의 피트 수치는 아드벡은 사십에서 육십 정도이고 라프로익은 삼십에서 사십 정도로 라가불린과 동일하다고 합니다. 여기서 가장 높은 피트 수치를 자랑하는 위스키는 옥토모어라고 하는데 제가 가진 옥토모어 십삼 점 이는 백삼십칠 피피엠이라고 합니다. 이 정도로 대략적인 라가불린의 내용을 알아보았고 이젠 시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컬러는 진한 호박색인데 카라멜 등의 색소를 첨가하여 색을 인위적으로 만들었다고 나와있어 그런지 정말 아름다운 컬러입니다. 향은 피트 위스키인 탈리스커 십 년이나 라프로익 십 년처럼 톡 쏘는 듯한 피트향은 느껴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위스키는 숙성이 오래될수록 피트향이 사라진다고 하니 십육 년 숙성이다 보니 피트향이 많이 정제된 것 같습니다. 비온 뒤 흙냄새 같다고 할까? 그 후에 약간의 신선한 상큼한 향이 느껴지는데 무슨 과일 같은 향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의 장작불의 냄새, 또한 요오드 향이 조금 나는 것 같습니다. 맛은 <coughs> 스모키의 장작맛이 난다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집에 스모키 스캇이라는 위스키가 있는데 이건 지인 말로는 담배 잿물 맛이라고 표현하는데 그 정도의 스모키는 아니고 기분 좋은 장작맛이라고 해야 할 것 같은데 마치 군고구마의 탄 부분을 먹는 맛 정도로 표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이렇게 라가불린 십육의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외국에서는 십만 원 정도면 구입 가능한데 국내에서는 이십만 원 정도의 두 배 가격을 주어야 하는데 그래도 피트 위스키를 좋아하신다면 꼭 한번 마셔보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